그치.
아니, 왜 이렇게 다 먹어야?
아니, 근데 야, 아니, 야, 버리면서 여기서 넣을 수 있잖아, 젓가락은.
아, 얘는 진짜 먹어.
이 젓가락을 왜 하필 이렇게 또 세게 딱 세 개 놔두냐.
우리 먹으라고? 설마?
아니, 이거는 처음부터 안 가져간 거야.
어, 진짜 이 증거 영상 찍고 있다.
<laughs> 지금 너네 먹기만 해봐. 내가 다 신고해.
아, 이재훈.
어, 먹기만 해봐.
아니, 찍고 있어.
나는 이런 도덕적인 행위를 안 한다면 상당히 기분이 나빠.
진짜 찍고 있다.
아,
지금 하나 없어졌죠? 세 개였는데 이거 잘 보세요. 하나 저기 있습니다. 여기다 숨겨놨거든요. 이거 유태경이 여기다 숨겨놨습니다. 유태경이 짜장면 하나 숨겨놨고요.
여기 아니야?
지금 유태경이 이재현 핸드폰 훔쳐갔다가 이재현 못 찾고 있죠?
아, 또 태경이. 아니, 지훈이 안 나온다, 이거.
야, 빨리!
아, 왜 찍어, 이 쌍년아!
<laughs> 지금 개빡쳤죠?
다, 야, 다 풀겠다.
아야, 이건 진짜 먹어줘야 돼.
아니, 이건 진짜 먹어야 돼. 아니,
아, 먹으면 안 돼.
아, 뭐, 이거 진짜 먹으면 안 돼.
좋아, 좋아. 이거.
이거 진짜 비양심적인 행동이야.
그러니까.
쌤한테 물어볼래? 과학.
어, 야, 물어보자, 그냥. 뭐 물어봐. 아, 근데 너 진짜 관종이냐?
가, 가.
진짜 UCC 찍지 말고.
<laughs> 아.
아니, 재훈이 없어.
지금 솔직히 짜장면 보고 기분이 어땠어요?
저 짜장면 지금 너무 먹고 싶어요.
<laughs> 저도요.
아, 너무 짜증나.
사실 저도 먹고 싶은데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좋은 태도 보기 좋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재훈아, 여기 있어.
들어가지?
들어가 봐.
아, 조세연. 찍지 마, 씨.
이광우 씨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너무 어이가 없어요.
물어보는데, 이거,
<laughs> 아, 저는 솔직히 먹고 싶어요.
남의 음식을 왜 뺏어 먹죠?
아니, 이거 물어보는데 진짜 이거
아,
조세현이 먹는다네요?
아니, 먹고 싶다고요?
조세현이 먹는다네요?
<laughs> 아니, 먹고 싶다고요.
말도 안 되는 거 물어봐가지고, 제가 완전 막 당황해가지고.
네, 솔직히 짜장면 먹고 싶죠?
좋지.
먹고 싶습니다. <laughs> 저도요. 네, 벌써 젓가락 뜯었네요. <laughs> 이미 벌써 경범죄에 치러졌죠, 이거. 벌금 3만원. 이거 보세요. 유태경. 다 보였죠?
근데 태경이 먹으면 이제 다 먹을걸?
맞아.
한동안 어, 얘가 해?
저 자동차 지금 들이받으러 왔어. <laughs>
야, 강사님 물어볼게. 어, 야, 항상 여쭤본다. 좋다.
물어볼게. 아, 근데 진짜, 아니, 가가지고.
형, 미리 한 있다.
야, 누구 온다. 아, 누구 오시네.
아니, 그냥 가시니까.
<laughs>
그냥 잡아.
젓가락 하나 어디 있어? 아, 아직 안 그냥 나 먹을 거야.
그냥 가자. 단무 챙겨, 단무 챙겨.
안녕히 계세요.
이 새끼는 벌써 뜯었나요? 안 뜯었죠? 네. 안 뜯었어, 안 뜯었어, 안 뜯었어.
아, 진짜.
난 막지 마, 막지 마.
아, 하자고.
먹을 거야. 나 저기 미술실 앞에서 먹는다.
야, 단무지라도 일단 먹자.
야, 재욱이 형한테.
아니. 오, 저기, 야, 이거 좋다.
아, 근데.
일단.
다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아까 근데 여쭤봤잖아.
나 뜯고 있어.
근데 자기는 모른다 했어.
이게 형들?
좋지.
그러니까 저기서 먹은 게 아니야.
뜯으면서 기분이 어때요?
형들이 먹은
죄책감은 하나도 안 드나요?
하나 들어요.
거야.
하나도 안 들어요.
야, 뜯고 있어.
<laughs> 아, 네.
아.
뜯었네요, 벌써.
야, 이거 남아가지고 보내는 거 아니야?
야, 나 뜯고 있어.
아, 근데 그 형들이 먹었다기에 너무 많지 않아, 양이?
맞아. 그리고
야, 일단 기다려, 니는!
이거 나름
왜 먹어?
<laughs> 야, 얘 어쩔 거야.
찍어.
얘 찍어!
아니, 찍고 있었어, 찍고 있었어.
거의 다 깠어.
야, 형들 전화 아예 안 받는데?
야, 수동
그러니까
저 좀
애들한테
이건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야, 자, 생각을 해봐.
<laughs>
아니, 이거 우리 학교에 남아있는 사람이 없어.
아니, 먹고 남은 게 뭐야?
쓰레기.
왜 남았겠어?
아, 그럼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솔직히, 야, 시켜가지고 남은 거 보내, 아니, 약간 반품해야 되는데, 그럼 만약에.
반품이 불가능해 이거는.
짜장면 안 돼, 방금.
일단 나 시켰거든.
아, 앵글 좋다, 여기.
시켰는데 세 명이 먼저.
아, 얘들아, 먹지 마. 얘들아, 얘들아, 먹지
아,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야, 먹지 마, 먹지 마.
마.
먹지 마.
경범죄야, 이거 경범죄야.
먹지 마.
얘 다 깠어.
먹지 마. 야, 먹으면 안 돼.
좆됩니다, 여러분.
야, 신발 다 신고 있어.
난 먹고 있어야겠다.
아, 잠깐.
아, 그냥.
같이 먹자, 지훈아.
안 돼, 좆대, 이거 먹으면.
아니.
아, 근데, 오, 야, 쌤한테 토론 신청하자 했다.
<laughs> 아니, 가셨는데? <laughs> 이미.
토론 좀 하시죠.
야, 쌤 존나 좋은데? 이게 뭐야?
소나타야.
아, 소나타, 아, 뭐야.
자, 빨리 차 찍어.
빨리 찾지 마, 번호판 찍어, 빨리.
<laughs> 얘 거의 다 깠어. 야, 야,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풀어가지고 못 먹어, 이거.
<laughs> 야, 깠어, 깠어.
오, 야.
어떻게 뿌렸어?
얘 후레쉬 나왔네?
어, 후레쉬 나.
아, 근데 여기서 고민해야 돼.
젓가락 누구야? 서희선생, 서희선생.
형들 것 같아. 그 위에 형들?
아, 근데
아니, 이게 뭐냐고, 버린 거.
맞아, 근데 이따구로 놔두고 있어?
아, 그건 아, 야, 눈뽕, 눈뽕,
근데 솔직히 이건 나도.
아니, 근데 이게
눈뽕. 눈뽕, 눈뽕.
아, 알았어, 알았어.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먹고 버렸는데 왜 세게 왜 나왔어?
그니까. 아, 근데 이거 말이 안 돼. 아니, 진짜 자기 먹을 거 같으면 위에
눈뽕.
아, 그리고 중요한 거.
들고 왔을 것 같아.
짜장면하고 단무지 개수가 안 맞다.
아, 근데 왜 젓가락의 개수도 맞죠?
뭔가
역설적이야.
아니,
먹을 거.
왜?
제가
뭔가 이상해.
쌤이다, 뒤에. 알바 아니야.
논리적인 추론을 하나 해보자면, 이게 남는 거는 3명이 지금 병원 간다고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냥 먹죠.
그러면 우리도 같이
아니, 남기면 더 먹지. 이걸 그거 가진 않는다고. 야, 수동이 씨 많이.
너무 배부른 거 아닐까?
아니, 야.
아, 그냥 먹자.
근데 우리 씨발 자기 합리화적인 것 같아.
아니, 진짜 먹어?
그냥 먹어. 아니 근데 진짜
아, 진짜 먹어, 나 너무 흥분돼.
나 너네, <laughs>
아무도 먹은 사람 없다고 진짜.
아니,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아, 진짜 빨리 들어.
와서 존나 맞아.
빨리 빨리.
와서 왔는데 우리가 처먹고 있으면 존나 어이없을 거 아니야.
아, 그럼 운동장 가서 먹자.
그러니까 여기 먹을 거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없어졌으면 어떡해.
뭐 어때 그럼?
아이씨 아우.
이미 나
근데 왜냐면 근데 솔직히 야, 여기 놔둬서 만약 자기가 먹을래 했다고 생각해봐. 놔두면 누가 가져갈 거라는 생각 아무 자체가 안 할 거야.
아니 학교에 우리가 남아있을 거라는 걸 아마 모를 거야.
아니 근데
근데 학교에 아무도 없어 지금.
그래 맞아.
아, 왜 안 뜯겨 잘.
진짜
시대의 미친놈이다.
와,
야, 보벼 보벼.
근데 이게 다 풀어서 안 비벼져. 안 비벼져 이게.
이거 씨발 플라스틱 아니야?
야 이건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를?
야, 못 먹어 어차피 있어도.
이거 못 먹어 이거는.
아 그럼 야 이거는
근데 살짝 따뜻하긴 한데?
와, 왜 따뜻한 거야?
밑에가 따뜻한가 보다.
아 원래 아 근데 온기가 원래 오래 걸려.
이거 봐.
시킨 지 얼마 안 됐다.
이거 봐.
시킨 지 얼마 안 됐다. 야, 일단 단무지는 먹을래? 아니 아까 내 수동이 짜장면 안 먹었어. 그럼 이거 누구야?
오, 야, 이거 진짜 안 돼.
그래 아까 수동이 짜장면 안 먹었어.
아니 그냥 학생이면 약간 승정할 수 있잖아.
아, 그럼 이거.
돈 주고.
그리고 학생회도 짜장면 안 먹었어.
야, 이거 뭔데, 이거?
그리고 위에 형들은 아까 형들 것만 놔뒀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그 형들 게 아니야.
어, 이건.
생각해봐. 수동도 아니야. 왜냐면 아까 M4M이 안 먹었거든, 짜장면을.
개수가
와, 그만해봐!
선생님, 아니, 이런 게 추억이야, 이런 게 추억.
야! 안녕하세요.
<laughs>
저 김영종 부인입니다.
과천 중앙고 네이버 치면 바로 나오죠?
네, 먹방 바로 찍죠.
중앙고 짜장면도
짜장면 훔쳐먹기 먹방.
나 어떻습니까? 맛 평가해주세요.
그만했어, 그만했어. 먹어, 먹어, 먹어. 존나 웃겨.
아유, 먹지 못하겠어.
<laughs> 자, 고민하고, 성격
류태가 미친놈 알아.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아, 물 까봐.
성격 고민하고 있어, 지금.
아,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아니, 일단 먹을 거면은 진짜 다 같이 갖고 가서 딴 데서 먹자고.
아, 생 아직 가서 먹자.
맞아, 같이.
안 한 거야?
얘들아, 진짜 하지 마라. 자, 방관자 아니죠? 자, 바로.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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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진짜 안 말려?
빨리 말려.
하지마.
얘들아, 그러면 안 돼. 얘들아, 그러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내 돈 주고 승자.
내가 이걸 남기는 이유는 내가 방관자가 됐을 때 이걸 증거 자료로 제시하기 위해서.
근데
쟁거 자료?
<laughs> 그래서 하지 말라 했잖아.
촬영만 하고 앉아있어? 맞아.
말리지 않았어, 말리지 않았어.
아, 진짜, 야, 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태경아 말려. 태경아 말려.
네. 그래서 편집하고 바로.
진짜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 야,
아, 나도 짜장면 안
아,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
먹은 지 오래됐는데. 나도.
진짜 행복해 보인다.
아니, 너무 맛있어 보여. 저걸
불었는데 이렇게 맛있어 보이네?
아, 학교 모래 짜장면 먹방.
진짜 배고파, 근데 나도.
아.
와, 이거 비벼져. 계속 비비, 이거.
근데 단무지랑 같이 먹어.
아니, 야, 누구야?
좀 까줘.
누구 건지 추론을 해봐야 돼, 일단.
단무지는 좀 먹어도 되지 않을까?
<laughs> 단무지 먹을 거면 짜장면도 그냥 같이 먹어.
<laughs>
아니, 단무지는 4개란 말이야.
그럼 짜장면을 먹어, 그러면. 야, 아니, 아, 잠깐만, 개수가 근데 왜 이렇게 많아?
단무지는 4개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야, 이렇게 큰데 있을 거면 생각해봐.
김치는 왜 있지?
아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버리는 게 맞긴 맞아.
이건 또
나도 근데 내 생각도 버리는 게 맞긴 맞는데.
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이게 남을 이유가 없다니까?
야, 이거는 또상에서도 안 먹었어, 오늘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먹어야 된다는 건 별개로 이게 버리는 거 같긴 해 솔직히.
어, 맞아. 버리는 건 맞아.
미치겠다. 먹고 싶어.
아니 근데 솔직히 우리가 먹을 거면 쓰레기통 옆에 두진 않잖아.
한 입 먹어, 한 입 먹어. 괜찮아, 괜찮아. 한 입 먹어.
아, 봐줄게, 한 입 먹어.
그니까.
봐줄게.
먹어야 되는데.
봐줄게, 한 입 먹어.
아 근데 또 어이없는 거는 이거를 왜 따로 놨지?
근데 난 짜장면을 별로 안 좋아해, 애초에.
난 그냥 배고파.
그리고 나는 너네를 말렸어, 분명히.
맞다.
하지 마세요.
아니 이 새끼가 이거 카메라.
진짜로 하지 마. 없어졌죠. 짜장면 없어졌습니다.
아, 좀 먹고 가.
조세연 씨.
아, 좀 기다려.
짜장면 하나 어딨죠? 짜장면 하나 어딨죠?
짜장면이 어딨죠?
뭐해?
뭐야!
너무해! 너무해! 아, 조세연 사장님.
<laughs> 조세연 여기 있어요.
그냥 와.
짜장면 하나. 결국에 절도죄 저질렀네요. 여기다 놓고 합니까?
아, 다시 원상복귀 합니다.
<laughs> 네, 원상복귀 해야죠. 진짜 이렇게 착한 반장. 이 카메라 하나 들이대면은 말로 안 해도 돼요. 정말 좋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관종, 아니, 진짜. 아니, 눈뽕이 심어져서 앞쪽 봐주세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죠?
야, 너무 관종 같아, 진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그냥 먹어. 아니야, 이거 안 먹어, 왜?
그러니까 나였으면 먹었어.
아, 빨리 단무 좀 꺼주라.
근데 진짜, 진짜 가서 먹자고. 저기 공원에 앉아서.
아, 여기서 먹고 빨리 놓고 가, 그냥.
나였으면 먹었다.
맞아, 놓고 가야지, 근데.
아, 그런가?
어제 그릇 탓으로 올 거 아니야, 아저씨가.
아, 맞아. 그런 필수.
아, 빨리, 빨리 덮으기 전에 먹어.
오태현, 니 진짜 니 적당히 하지 못해?
지금 비비기 힘들어.
아니, 나 뭐, 아니.
빨리 안 말려? 말려, 말려!
아, 하지마! 난, 하지마 3번 정도 했다.
야, 쌤들 건가 본데?
아니야, 쌤들이 이미 먹겠지.
맞아, 근데 저따구로 불려나?
야, 쌤들 건가 같아. 생각해보니까.
샌드 근데 이거 안 먹어.
아니, 근데 내 생각에 이거는 무조건 버린 거야.
버린 게
2층도 훔칠 쌤 있잖아.
이거 버린 거 맞아.
맞긴 맞아.
근데 이게 약간 양심이 좀 찔려.
야, 차 들어온다.
어, 찾았다. 저 짜장면 가지러 왔다. 3개 주문했다.
야, 근데 이거 우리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먹어줘야 돼. 아, 이거 진짜, 왜냐면 음식물 이렇게 버릴 수 있어?
아, 근데 나.